예배가 없는 곳에 예배가 있도록 하기 위해서 선교를 위해서 이렇게 모이신 목사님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.
주옵소서. 하나님 아버지, 세계 선교와 땅끝까지의 복음을 위하여서 참으로 우리 주님의 마음을 품고 한 영혼 한 영혼에게 우리 주님의 사랑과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.
왜냐하면 전략적 열정이었다는 사실에 막 무조건 열심을 내는 게 아니라 전략적으로.
오늘 이
어, 지금 전 세계 사람들 중에서 네 명 가운데 한 사람은 복음을 못 듣는 사람으로 그렇게 알려져 있고, 그 다음에 일 초에 두 명이 어, 복음을 듣지 못하고 죽는다 이렇게 알려져 있고, 그 다음에 하루에 십오만 육천 명 정도가 이제 복음을 듣지 못하고 죽는다 이렇게.
이천이십 년 저희 그 선교대회 우리 세 명이 그 갭하고 같이 해서 주최를 했거든요. 여러분, 교회가 뭘 할 수 있느냐? 전통적 선교에서 교회 주도 개척 선교로 바뀌셔야 됩니다. 선교는 어, 선교사가 하는 거다. 어, 그리고 또는 뭐 선교단체가 하는 거다. 교회는 목회하는 거니까 그냥 우리는 선교사 파송해주고 재정 지원해주고 뒤에서 기도해주면 내 임무는 끝난 거다. 그게 전통적인 선교입니다. 왜 교회가 주도해야 되느냐? 전통적 선교가 실패했기 때문입니다. 열심히 선교했는데 이천십 년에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? 미전도 종족의 숫자가 늘어났죠. 인구는 자그마치 십억이나 늘어났어요. 지금 이제 시대가 바뀌어서 그렇게 하면은 여기는 그 미개척 종족을 개척을 못합니다. 저희 세미아는 사실은 보면은 여러 교회들이 주도적으로 선교를 할 수 있도록 뒤에서 돕는 단체예요. 같이 우리와 함께 힘을 합해서 함께 개척을 하자는 얘기입니다. 어떤 뭐 선교 단체 안에 소속되는 거 아닙니다.
삶으로 세상에 나가든 직장에 나가든 영향을 줄 수 있는 존재가 되려면 여러분, 그게 필드를 경험하지 않는 사람이 줄 수 있을까요? 그냥 청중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필드를 가게 되면 확실히 달라지는 것이죠.
아, 교회가 주도하는 이 선교는요, 한마디로 말하면 성도가 꽃입니다. 본인들이 참여하는 선교, 목적이 달라져서 옵니다.
첫 번째는 역동적인 예배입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 금요 성경 집회만 하면 한 사십 명 정도 지하에서 성도가 모이던 그런 집회인데 지금은 매주 삼백 명씩, 삼백 명 이상이 모여서 막 뜨겁게 부르짖고, 그다음 세 번째는 이제 리더들의 생각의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죠. 왜냐하면 결과를 보니까 리더들이 점점 생각이 바뀌고, 네 번째 교회 전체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. 그러니까 그리고 다섯 번째는 살아나는 다음 세대.
이제 다른 교회는 음, 전부 다 목사님들하고 같이 파견 갔었거든요.
점점.
저는 안 갔어요. 성도들만 보내고 영어도 전혀 못하는 사람들. 당신들이 가가지고 할 수 있는 걸 보여주라. 그리고 당신들만 가도 성령의 역사가 나타난다. 장로님인데요. 거기 가서 놀라운 역사들이 많이 일어난 거예요. 진짜.